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아마 V클래스 한번 보셨을 텐데 오늘은 카니발 의전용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것도 블랙 컬러의 뭔가 신기술로 어, 마감, 마무리되어 있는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요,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고 포근해지고 평화로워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저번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꽃가루 조심하십시오. 아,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지금 비강이 막 그래갖고 지금 목소리가 코맹맹 소리가 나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프라임이에요. 아, 프라임 등급에 사실 그렇습니다. V클래스가 몹시, 아, 지금 막 마음의 동요가 되면서 가지고 싶습니다. 백밀러만이라도 가지고 싶네요. 그러나 현실, 우리 아빠들의 현실은 카니발이죠. 세금 얘보다는, 아, 세금은 비쌀 수 있겠다. 그러나 차량 가격과 여러 가지 유지비로 따진다면은 현실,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운전석을 개방을 해 볼게요. 편안하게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카니발이 잘 아시겠지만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에요. 일반적인 승용차 그리고 에스유브이보다도 개방감이 넓고 크기 때문에 가족용, 의전용으로 사용하기 최적화되어 있어서 국내에서 가장 사랑을 받는 그런 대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도어를 개방했을 때 이 방식이 이제 구십 도는 아니더라도 몇 도 정도 될까? 한 팔십오 도.
팔십오 도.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어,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사이 좀 광범위하긴 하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팔십이 점 육 도? <laughs> 아니에요. 예, 그 정도 됩니다. 자, 넓은 개방감을 안고 탑승을 이렇게 해 봅니다. 어, 카니발이 진짜 좋아하신 이유는 진짜 운전이 편안합니다. 장거리 주행이 최적화되어 있고, 제가 스타리아를 일 년 육 개월 소유를 했고, 카니발도 비교적 그에 못지않게 소유를 오래도록 했었어요. 사실 뭐 경험해보지 않은 차량이 없을 정도로 많이 경험을 했는데, 카니발을 많이 사는 이유는 많이 타고 주행감, 승차감이 좋거든요. 근데 여기에 부족한 범위가 이제 이, 삼 열이 형편이 없어요. 사실은 순정은 말이죠. 냉정하게 얘기하면, 아니 뭐 사실 의전용으로 꾸며본 차량 아니고 느껴보셨다면은 어, 나는 만족한데 쟤 무슨 소리야? 라고 하겠죠. 그러나 한번 느껴보시면 생각은 백팔십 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모든 것이 컬러풀하고 차분하면서 고급스럽게 재탄생이 됐습니다. 운전석에서 뭐 메인 램프, 사이드 램프, 그리고 뭐 스타 램프 등등 어, 모든 것들을 다 컨트롤하면서 티비부터 스위치 일, 이 이런 것들을 다 컨트롤해서 뒤에서도 할 수가 있지만, 여기서 가족분들을 위해서 우리 아빠가 컨트롤하면서 반자율 주행 걸고 앞차 따라가면서 장거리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 영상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 중에서 수도권, 서울, 경기 쪽에서 많이들 보실 텐데, 여기는 경기도 이천입니다. 이천에 위치한 지에스 리무진이니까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서울에서도 가깝잖아요. 어, 아 참, 서초도 있어요.
서초에 전시장도 있으니까 거기서도 이 차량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김피디님 앉아 계신 뒤에 V클래스도 볼 수가 있으니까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면 왜 추천하는지 이유를 알겠다 하고 많이 느끼실 겁니다. 자, 시트 포지션에 대한 정확한 범위, 나머지 범위들은 말할 것도 없이 편하지만 일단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필러가 있잖아요. 기둥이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재질은 잠시 후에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고, 은하수가 상부에 은은하게 되어 있는데 운전하는 사람이 일단 마음이 차분해져요. 운전하는 사람이 마음이 불편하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어, 탑승하시고 함께 이동하실 때 불안감이 느껴져서 아빠 너무 운전이 과격해요. 난 아빠 차 못하겠어요. 당신 차 못하겠어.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심각한 경우가 발생되는데, 이 차를 타면 일단 마음이 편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거기 이 열의 시트가 시트 패턴이 미세하게 바뀌었어요.
예. 아, 이 열에 대한 범위가 그렇군요. 상부 공간이 굉장히 운치가 있어요. 여기 범위가 심리적으로 차분하게 느껴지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프라임 이 차량이 되겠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장거리도 편안하고, 어, 어찌 보면은 현대인들의 필요에 지친 범위를 가라앉혀주는 그런 차량의 디자인이다 라고 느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 테이블도 있고요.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 발판 또한 존재를 합니다. 지금 제가 시트 위치가 좀 저한테 맞지는 않지만 편안하게 쓰시면서 장거리 이동할 때 도움 얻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발판도 따로 되고. 자, 삼 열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지금 버튼이 있네요. 이게 뭐라고요, 김피디님?
열선이요.
열선 이쪽으로 처리가 되어 있군요. 이쪽도 있다. 이쪽도 양쪽으로 되어 있구나. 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구나. 차박용이잖아요. 그래서 완전 평상되고, 어, 이렇게 이동할 때 완전 뉘어서 편안하게, 여기 손잡이도 있으니까 더 뉘어볼까? 최대 한번 가볼게요. 지금은 완전 돌출되어 있는 거고, 우리가 이제 이 차를 가지고 나가서 쉰다고 가정을 하고 최대 갔습니다. 등받이 더 뉘어볼게요.
이제 밖으로 나갈까요?
일단 잠깐만요. 어우, 와, 완전 평상이다. 이렇게 되면 완전 평상이고, 제가 이렇게 내려버리면 완전 끝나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은 헤드 공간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어, 여기까지는 이 열에 대한 어떤 의전용 공간이고, 여기서부터는 캠핑 공간이니까 전혀 다른 개념이 되겠죠. 아, 지금 잠깐 조명 껐어요. 여기 환해서, 전시장에 환해서 한번 껐는데 끈 느낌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티비는 와이드 형태입니다. 가로로 이렇게 확 전개가 돼서 시원스러운 느낌으로 우리가 시청을 하시면서 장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느낌으로, 어, 차량을 탑승하시면 되겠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저쪽 앞쪽 A, B, C, D 필러잖아요. 모든 범위가 상부로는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소비자분들이 이 친구 느껴보고 바라보고 만져보신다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움이 높은 범위고, 일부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순정형 그대로 다 살려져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과 모든 면이 여러분들 아마 접근이 용이하신 범위가 되지 않을까 저는 추측이 됩니다. 바닥의 마무리 마감재도 좋고요. 어, 시트의 사용과 그런 범위도 우리 사용자분들이 쉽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범위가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덩치가 좀 있는 성인도 충분히 여기서 그냥 아기자기하게 놀 수 있을 정도로 괜찮고, 에어컨만 딱 틀어놓고, 그리고 뭐 겨울에는 난방기만 돌려놓으면 충분합니다. 어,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이에스 리무진에서 판매하지 않지만 애프터마켓을 통해서 어, 냉난방기 또 팔거든요. 무시동 그런 거 하나 구매를 해 놓으시면은 캠핑에 대한 꿈을 이 친구를 통해서 충분히 키울 수가 있고, 여기 로고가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오바르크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문양이 들어갔는데 이게 절대 싸구려로 재질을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나파 가죽이고, 이 나파 가죽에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범위가 국내에 몇 군데 몇 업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럽게 들어가고, 그리고 아이소픽 그 유아용 카시트도 장착을 할 수가 있고, 모든 범위에서 어, 안전의 어떤 범위를 우리나라 이제 규율과 법률이 있습니다. 거기에 통과받은 제품이 되는 거니까 소비자분들께서 이 친구를 마냥 어렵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얘 수납은 어떻게 해요?
음, 수납은 얘를 들어 올리고 하는데 마지막 수납 공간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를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제가 나가서 한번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 안에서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 밖에서 이 공간을 좀 생각해서 짐을 실을 경우가 많으니까 말이죠. 나가 볼게요. 자, 버튼은 디지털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아날로그입니다. 직관적이라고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올라가고, 아 참, 그쵸?
하다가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아, 여기 이거 숨어져 있어서 더 안 눌러졌나? 다 눌러졌는데 이 정도 하고선 놓고, 자, 지금 여기서 또 하시면 돼요. 올리고 앞으로 좀 밀어 볼게요. 이거 수납을 해야 되는 거니까 원터치는 아니고요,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느린 속도도 아니고 적당한 속도라고 보여지고, 등 뒤쪽에는 ambient light가 또 들어옵니다. 최대 앞으로 밀어, 어, 다 갔네요. 더 뉘어 볼까요? 세워 볼까요? 어, 이게 최대네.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땐 구십 도 정도 됩니다. 자, 짐을 수납을 할 때는 아래쪽을 하단을 들어 보시면은 이렇게 쇼바가 얘를 밀어줍니다. 굉장히 두꺼운 요 판넬이 등장하는데 무게를 지탱을 하기 위해서 존재를 하는 것이죠. 여기에 보시면은 수납을 할 수 있는 일반적인 철판이 느껴질 텐데 거기에 마감을 해놨어요. 방진과 흡음과 방음에 대한 범위로 이렇게 가죽 재질로 마감을 안에, 물론 안에는 그 매트들이 다 들어갔죠. 그래서 비교적 큰 짐을 수납을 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이렇게 내려서 닫고 시트 또 여러분들 원하는 위치로 꺼내고, 어, 이동을 하시면서 자유롭게 쓰시면 되는 그런 범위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뭔가 많이 바뀌고 부분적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되고 있는 제이에스 리무진에서 판매하고 있는 프라임 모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요즘 여러분들 꽃가루 조심하시고요. 감기 환자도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저는 차라리 감기가 난 것 같아요. 이 꽃가루가 날리게 되면 이 알레르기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건강을 최대한 지키시면서 건강한 차를 타시고, 어, 그리고 재밌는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이에스예요?
네, 저는 앞으로 계속해서 제이에스 리무진의 다양하고 신기술에 대한 것, 그리고 기존에 유지했던 역사적인 측면도 계속 내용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